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정말 간단하면서도 영어를 쓸 때 빼놓을 수 없는 첫걸음이죠. 바로 자기소개입니다. 우리가 보통 첫인사하고 나서 이름을 말해야 하잖아요. 근데 마음이 급해서 그냥 I'm Kim 이렇게 뚝 던지면 상대방이 좀 어리둥절할 수 있어요. 이게 이름인가? 성인가? 하고 헷갈리거든요. 바로 그럴 때 아주 간단하면서도 확실하게 나를 소개할 수 있는 정말 마법 같은 문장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다음 슬라이드에 나오는 이 문장이에요. 자, 이제 자신감을 딱 갖고 저를 따라해 보시는 거예요. 준비되셨죠? 자, 갑니다. My name is Kim. 네, 좋아요. 한 번 더 해볼까요? My name is Kim. Perfect. 와, 완벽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 멋진 문장을 조금 격식 있는 자리 있잖아요. 예를 들어 회사 같은 곳에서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연습해 볼게요. 자, 중요한 회의에서 처음 만나는 사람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자, 따라해 보세요. My name is Kim. It's a pleasure to meet you. Very good. 아주 좋습니다. 목소리에 벌써부터 신뢰감이 느껴지는데요. 이번에는 내 이름하고 직책을 같이 말해 볼게요. 자, 해봅시다. My name is Kim. I'm the project manager. Excellent. 와, 굉장히 전문적으로 들리는데요? 자, 이번엔 어떤 모임에 초대받았을 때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한번 말해볼까요? 자, 저를 따라서요. My name is Kim. Thank you for inviting me. Wonderful. 와, 정말 잘하시는데요. 벌써 입에 착 달라붙는 느낌이에요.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좀 딱딱한 분위기는 내려놓고 훨씬 더 편안한, 뭐랄까, 일상적인 대화에서는 어떻게 쓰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친구의 친구를 처음 만났을 때 가볍게 인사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준비되셨죠? My name is Kim. Nice to meet you. 바로 그거예요. That's it. 어때요? 훨씬 친근하게 들리죠? 내가 누구 친구인지 살짝 알려주면 대화가 훨씬 쉬워지겠죠? 자, 듣고 따라해 보세요. My name is Kim. I'm a friend of Tom. Great job! 아주 훌륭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하고 금방 친해질 수 있을 거예요. 어디에 사는지 살짝 덧붙여서 대화를 자연스럽게 이어갈 수도 있어요. 자, 연습해 볼게요. My name is Kim. I live in Osaka. Perfect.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기소개가 훨씬 풍부해졌어요. 자, 이번에는 말하기가 아니라 글로 쓸 때를 한번 볼게요. 이메일이나 좀 공식적인 글에서도 이 문장은 정말 유용하게 쓰인답니다. 예를 들어서 일자리에 지원하는 이메일을 쓸 때 이렇게 딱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자, 같이 읽어볼까요? My name is Kim. I would like to apply for the position.
네, 좋습니다. 아주 정중하면서도 명확한 표현이에요. 이력서를 첨부했다고 알릴 때도 쓸 수 있습니다. 자, 따라 읽어주세요. My name is Kim. Please find my CV attached. 네, 맞아요. 여기서 CV는 이력서라는 뜻이죠. 정말 유용한 표현입니다. 이메일 마지막에 정중하게 마무리할 때도 활용할 수 있어요. 자, 이번 파트 마지막 연습입니다. My name is Kim. I look forward to your reply. Perfect! 완벽해요. 이제 이메일로 자기소개하는 것도 전혀 문제 없겠는데요? 자, 이제 기본 문장은 완벽하게 우리 것이 됐으니까요. 상황에 따라서 조금 더 간단하게 말할 수 있는 다른 표현들도 몇 가지만 더 알아볼까요? 첫 번째, I'm Kim. 이건 뭐 아주 편하게 쓰는 표현이죠. I'm Kim. 그리고 두 번째, This is Kim. 이건 주로 전화로 저 김인데요 할 때 많이 써요. This is Kim. 세 번째, Call me Kim. 이건 저를 킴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는 아주 친근한 표현이고요. Call me Kim. 마지막으로 They call me Kim. 사람들이 저를 킴이라고 불러요. 이런 뜻인데 혹시 별명이 있다면 소개할 때 쓸 수 있겠죠. They call me Kim. 사실 저도 예전에 외국인한테 그냥 제 성인 김 하고 말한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이게 이름인지 성인지 몰라서 엄청 당황하더라고요. 그 뒤로는 저도 어떤 상황에서든 꼭 My name is Kim 이렇게 분명하게 말해준답니다. 훨씬 깔끔하고 좋잖아요. 그렇죠? 오늘 어떠셨어요? 혹시 내가 너무 늦게 영어를 다시 시작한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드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It's not too late. 늦지 않았습니다. I was there too. 저도 그랬어요. 저도 똑같은 고민을 했고 수많은 실수를 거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요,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You can do it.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정말 훌륭하게 잘 따라와 주셨어요. Great work today. 자, 내일은요, 오늘 배운 자기소개에 이어서 내가 어디서 일하는지 소속을 밝히는 표현을 배워볼 거예요. 내일은 I work at ABC Company를 배웁니다. 그럼 내일 또 뵙겠습니다.